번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운동에너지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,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엠지에이치, 탄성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이분의 일 케이엑스의 제곱으로 나타날 수 있는 걸 이용하면 되겠습니다. 우선 이 일 킬로그램인 물체는 나중에 분리되기 때문에 영향을 주지 않죠. 그래서 이제 초기에 우리가 가진 에너지는 용수철의 탄성 에너지밖에 없게 되고, 일 킬로그램을 잘라냈을 때 삼 킬로그램인 물체는 속도 V로, 이 킬로그램 물체는 속도 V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, 높이가 영 점 영오 미터 올라가고 이 킬로그램 물체는 높이가 영 점 영오 미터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. 이 조건들로 보면 처음에 에너지는 탄성 에너지밖에 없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영 점 일의 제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나중에 에너지는 탄성 에너지가 이백 영 점 영오의 제곱, 이 킬로그램의 운동에너지 플러스 삼, 삼 킬로그램의 운동에너지 빼기 이 킬로그램의 위치에너지 더하기 삼 킬로그램의 위치에너지가 되겠죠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좌변이 일이 되고 우변은 영 점 이오 플러스 이분의 오 브이제곱 플러스 영 점 오가 되겠네요. 따라서 이분의 오 브이제곱은 영 점 이오, 브이제곱은 영 점 이오 곱하기 오분의 이가 되니까 오분의 영 점 오, 따라서 브이제곱은 십분의 일이 되겠네요. 자, 탄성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유원이라 그러면 이분의 일 케이에다가 영 점 영오의 제곱이 되죠. 그래서 다시 적어보면 이 영 점 영오의 제곱은 영 점 이오가 되고, A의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V제곱은 십분의 일이 되겠네요. 따라서 U분의 이케이에이는 십분의 일 곱하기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십분의 사는 오분의 이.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